내가 princess? 맞지, 맞지. 우와!
우선은 동현아, 우리 옆에 봐봐. 옆에 누가 있어. 옆에 철갑이. 나는 여기서 갈 거야.
그래, 잘 살아.
그래.
우와!
동현아, 마지막 할 말은 뭔가요?
아! What the fucking! 제이야, 마지막으로 할 말은 뭔가요?
어, 나 튕겼네.
자, 여러분들 그 다음 판입니다. 아하.
나빠도 나몰래 영상을 찍고 있어.
뭔 소리야. 이미 찍고 있었어. 아까 너 왔을 때 찍는 거야. 이제 찍는 거야. 아, 여러분들 저희가 그 뭐였냐. 저희가 어디 나갔다 온다고 해가지고 잠시 NG를 해놨습니다.
네, 구워줄게.
야, 트리톤이라면은 그거 사야지. 삼지창. 나도 트리톤 좀 빌릴까? 나중에 로벅스 생기면 트리톤 사야겠다.
엄마, 위를 봐.
뭐야, 이놈의 자식. 이놈의 자식이? 컷! 뭐야. 응.
와, 아까 매동님 뒤졌다?
이 녀석들이? 뭐야? 아! 한 명도 못 죽이고 가네.
크크크. 크크.
내가 3인칭을 안 해서 그래. 나이스! 핑크팀 침대 깼습니다! 야, 제이야, 나 핑크팀 침대 깼어. 뭐하냐?
아, 이거 왜 기둥이 안 꺼져?
야, 제이야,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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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나 수박 먹고 싶다.
나는 침대만 보는 남자. 바로 컷.
나 수박 좀 먹고 싶다. 잘가, 동현아. 마무리는 내가 할게.
그래, 마무리는 내가 해.
수박 달라고.
솔직히 한 명은 죽여야 된다.
야, 못 죽이면 나 의미가 없어. 컷! 한 명은 죽겠다, 인정?
응, 튀네. 저거 한 남자. 나이스, 가자, 가자, 가자. 고조, 고조, 고조. 고조 사토루, 고조 사토루, 고조 사토루. 뭐하냐, 저 바보.
뭐하니?
어? 자기가?
나 갔는데? 에?
나이스! 제이야, 나 어떻게 이거 먹었냐? 나 어떻게 먹었노? 와, 씨.
언니?
나 대박인데? 야, 주황팀! 우리가 너네 팀 안 왔다고!
너네가
어?
맞아, 여기가 침대가 잘 깬다는 소문을 듣고 왔는데.
맞아, 너네가 그렇게 침대를 잘 깬다고 우리도 잘 깬다, 이 바보 같은 녀석아.
동현아, 어? 야, 너네가 우리 동현이를 잘 죽인다며. 그럼 나도 죽일 수 있니? 바보야, 잘 가라. 너네가 바로 내가 매동이.
아니,
그래서 3, 2, 1. 빰빰빰빠람빰. 이게 바로 나야. 이게 나야. 너 어디가, 이 바보야.
아이고, 우리 애기 저 세상 가고 싶어요.
하지만 내가 죽였지요.
오케이, 가자. 야, 벌써 거의 다 팀이 끝났어.
뭐야? 응, 맞아, 네 얼굴.
뭔 소리. 가자. 내가 활콤보 보여줄게, 얘들아.
그렇다면서 죽는 동현이의 모습을 한번 보시죠. 안 돼! 이야 말땐 테이블 포도리.
제이야, 얼른 와줘. 이 자식이 오네. 나이스.
아! 아니, 오빠야. 아니, 나 3일장 위에다 쌌는데. 동현아, 나 진짜 철 안 먹고 있어.
어? 핵이다!
그니까, 아니, 나 3일장 떨어질 때 상렬 때 썼거든? 근데 안 먹힘. 와.
아니, 야, 있잖아. 아니, 야, 내가 이블린 스킬로 살았거든? 근데, 낙사했대.
걔한테 때리니까 낙사할 때 바로 그거야. 오마야마이모 무신데이루 그거야.
아니, 진짜. 아니, 나 이제 크래퍼 그냥 안 쓸래. 진짜. 아니, 진짜 나 떨어지면서 나 상대 그 데미지 진짜 5 나왔는데? 5. 진짜 돈으로.
그건 나 아니야? 그건 내가 한 거 아닐까? 아닌가?
아니요.
나 진짜 개억간데.
응? Hello, 미국도 hello. 난 너랑 놀고 싶어.
하지마 미스퍼. 안돼, 제이다 도망쳐! 하다가 또 죽음.
왜 저래? 하지만 죽여. 이게 너야.
야, 우리 집 가는 애 죽일게.
우리 집에
어디 가냐, 바보야. 살았어. 죽었겠냐? 어? 얘 좀 핵 같지 않아?
응. 이게 나야. 이게 나야. 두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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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바.
Fire, fire, you want the fire. Fire, fire. 제이야, 우리 이번 판은 꼭 이기자.
그래,
이기제로 이기제. 야, 이기제로. 야, 우리 이기제로 이기제. 위스퍼, 하요.
맛있겠다. 이게 맛있겠다.
아, 쉣!
응?
이게 왜 죽노?
저걸 죽는다고.
죽기만 해봐.
그래도 안 죽어. 왜냐면 난 무역 최선이야. 이게 바로 도난이 돼 우리는 이걸 죽는다고.
이걸 죽인다고?
응.
와, 나 아까 진짜 죽을 뻔했네.
까비.
Fire, fire, you want the fire, fire, fire.
가디언이다. 응, 이쪽으로 갈 거야. 우선
왜 죽냐?
나쁜 놈. 엄마가 이거 주세요. 오징어. 아니다. 오징어래. 그거 엄마 먹으래.
아!
<laughs> 죽어라! 죽어라!
안 돼, 죽기 싫어.
왜 죽어야지?
싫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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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싫어.
왜 내 끼리 됐지? 동현아, 너 저기 있구나.
남자라면 텔레폴에 산다.
너 남자 아니야? 어, 살았다.
너도 아니야, 그렇게 따지면.
맞아. 난 원래 아니야.
나는 아니야.
아니야, 너도 맞잖아.
아니야.
왜냐면 우리 땜땜이 쓰고.
아니야. 쌤쌤 없어.
아니야.
뭔 소리야?
나 죽을 뻔해. 맛있잖아.
그치? 근데 뭐가 맛있어?
그러다 우리 침대 무조건 100% 깨진다, 얌표.
2표,
3표,
4표,
5표,
6표, 8표, 10표,
7표, 9표, 11표,
12표.
어쩔지,
저짤팁,
<laughs> 앙금티,
안물팁,
니 똥꼬.
맛있음.
<laughs>
오!
와, 진짜 깨졌어. 혜민아, 나 이번에 이거 제목 이렇게. 오우씨, 이게 바로 행운이야.
So
한 대만 때리고 나는 튀는 거야. 오케이? 오케이.
뭐야, 나 이거 어떻게 주겠노?
이런 불법은 나빠.
살았다! 집으로 돌아가자, 우리 일단. 너부터 돌아가네, 진짜.
우리 집 오랜만이고. 나이스, 불. 불 너무 so easy 까까브로.
나이스, 나도 물.
사실 뻥이고 나 진짜 so easy 까까브로.
자, 그 다음 편에 계속.